이완구 전 국무총리나 뭐 정치권에 많은 분 계신데 혹시 당권 도전 관련해서 특정권 인사하고 또 논의나 뭐 교류가 있었던 적이 있나요?
지금 이제 이미 두 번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한국당에는 많은 분들이 계시죠. 당원 전국에 계십니다. 300만 명이 계시죠. 또 국회의원들도 112명이 계세요. 제가 오늘날 그 페이스북에다가 그걸 한번 쓴 일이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이렇게 의원들께 인사 다니다 보니까 우리 의원들 숫자가 딱 112명이에요. 여러분 112 그럼 무슨 생각납니까? <laughs> 야, 이거 정말 우리 자유한국당 112명이 중심이 돼서 우리 이 나라의 위해, 불안, 불편 이거 좀 막아내는 대한민국 지킴이가 되자. 제가 페이스북에 그런 글을 쓴 일도 있는데 그렇게 많은 분들이 좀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 의견을 좀 듣고 또 당협 위원장님들과 그 당원들 이분들의 좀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. 이런 말씀을 들어서 국민들과 당원들의 바라심에 어긋남이 없도록 그렇게 결정을 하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.